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과 디지털 기술 트렌드 김기영입니다. 오늘 강연에서는 스타트업들의 valuation, 스타트업들의 기업 가치에 대한 내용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글로벌하게 봤을 때는 별로 상황이 좋지는 않죠. 뭐 우버나 위워크나 줄랩스와 같은 글로벌 유니콘들이 실적이 상당히 좋지 않았고 기업 가치 또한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국내에 계신 분들도 걱정이 많으셨는데요. 이제 많이 하시는 질문이 국내 스타트업들의 valuation은 적절한가, 기업 가치에 과대평가는 없는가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몇 가지 좀 재밌는 자료들, 몇 가지 재밌는 데이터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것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상장사 A 그리고 상장사 하나 더 있는데요. 그걸 비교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것부터 한번 보시면은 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 30억 원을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영업 손실은 마이너스 3.5억 원이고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기업 가치가 최근에 600억 원에 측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사인데요. 마찬가지로 기업 가치 600억 원에 측정이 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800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80억 원이나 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두 회사를 비교를 해보시면은 실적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상장사 A와 상장사 Z의 기업 가치가 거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물론 저희가 이제 스타트업들 valuation을 할 때, 스타트업들의 기업 가치를 평가를 할 때는 성장성이라는 요소를 같이 감안을 하기 때문에 이 기업 가치의 프리미엄이 붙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회사를 비교해 봤을 때 미스매치가 너무 심하다, 거리감이 너무 멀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다른 자료를 하나 더 준비를 해봤는데요. 뭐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시는 업체죠. 쿠팡 그리고 LG전자라는 두 가지 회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쿠팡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비상장, 상장되지 않은 회사이고요. LG전자는 국내의 대표적인 상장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회사들의 재무제표를 보면요. 재무 그런 데이터들을 보면은 쿠팡 같은 경우에는 작년 기준으로 매출 4.4조 원을 기록한 반면에 영업 로스가 거의 마이너스 2조 원 정도 났습니다. 근데 반면에 LG전자는 굉장히 탄탄한 기록들을 보여주고 있죠. 작년 기준으로 매출 61.3조 원, 영업이익은 거의 3조 원 가까이 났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회사의 기업 가치는 거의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비상장사인 쿠팡의 기업 가치는 10조 원이고 상장사인 LG전자의 기업 가치는 11.2조 원입니다. 거의 같죠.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쿠팡이 안 좋은 회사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아니에요. 쿠팡 좋은 회사죠. 잘하고 있죠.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상장사와 상장사 간의 미스매치가 너무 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비단 쿠팡뿐만이 아닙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국내 대표적인 스타트업들이죠. 뭐 뱅크샐러드나 쏘카나 뭐 스타일쉐어, 트리플 이런 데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도 기본적으로 기업 가치가 1,000억 원이 넘는, 뭐 심지어는 7,700억까지 가는 그런 높은 valuation, 높은 기업 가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회사들이 못하고 있다는 건 아니에요. 못하고 있는 거 아니고 좋은 서비스 제공하고 있고 새로운 혁신을 제공하고 있는 건 맞지만 이들이 과연 상장 시장에 나왔을 때, 주식 시장에 나왔을 때 이 기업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매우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중간 정리를 하면은 현재 대한민국의 상장 시장 그리고 비상장 시장 간에는 엄청난 갭이 존재를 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국내 스타트업들을 보면요, 그 1조 원 이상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은 곳들 중에 주식시장에 의해서 그 가치를 인정받은 곳은 굉장히 제한적이다라는 거예요. 뭐 최근 딜만 봐도 알 수가 있죠. 뭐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4.7조 원의 해외 자본에 의해서 매각이 됐고요. 무신사 같은 경우에는 세콰이어가 2천억 원 투자를 하면서 기업 가치 2.2조 원을 찍어준 거예요. 자, 근데 대한민국에서 더 많은 유니콘이 탄생하기 위해서는 계속 이런 식으로 갈 수는 없는 거죠. 뭐 해외 자본 들어와가지고 M&A 해주고 더 많이 투자해가지고 valuation 올려주고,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존재를 한다. 그리고 저희가 더 많은 유니콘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걸 받쳐줄 수 있는 backbone이 필요한 건데요. 결국 이 backbone은 주식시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상장시장이 탄탄해야지 더 많은 유니콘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근데 또 재밌는 그런 숫자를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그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전체 가계자산의 한 16% 정도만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한 34% 정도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은 한국은 시장도 작은데 사람들의 관심도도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그 상장 시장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발전이 없는 거예요. 고만고만한 거예요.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비상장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는 거죠. 엄청난 mismatch가 존재를 하는 거죠. 자, 근데 대한민국에서 더 많은 유니콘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만 저희가 할 수가 없는 거죠. 뭐 해외 자본이 들어와가지고 더 많은 투자금을 주고 더 높은 valuation을 찍어주고 계속 M&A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만 저희가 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더 많은 스타트업들이 유니콘이 되기 위해서는 backbone이 필요하고 그 backbone은 바로 탄탄한 주식시장이다, 탄탄한 상장시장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상장시장과 비상장시장 간의 거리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비상장시장, 그러니까 즉 스타트업들의 valuation은 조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메시지를 드리는 거고요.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현재 스타트업 시장을 뭐 버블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는 좀 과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저희가 버블이라는 건 이제 실체가 없는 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하지만 대한민국의 스타트업 시장은 실체가 없는 건 아니에요. 분명한 펀더멘탈이 있고 기업들이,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좋은 서비스와 프로덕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버블이라는 표현은 과하다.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대평가는 명확한 팩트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많은 분들께서 언제 그렇게 되는 건데? 라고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요. 일단 올해는 아닐 겁니다. 왜냐면은 시장에 돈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VC가 갖고 있는 돈도 많고요. 정부가 집행해야 되는 돈도 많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렇게 높은 valuation이 유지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메시지를 드리는 거고요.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글로벌 시장의 변수들은 잘 봐야겠죠. 아까 그 강의 초반에 말씀드린 그 소프트뱅크가 투자한 뭐 우버나 위워크 같은 곳들이 상당히 실적이 안 좋고 기업 가치가 빠르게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의 동향은 저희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김기영의 스타트업과 디지털 기술 트렌드 오늘 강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